시작합니다. 여자고등학교 이 부 여자고등학교 사백 미터 릴레이 이 부 결승 경기입니다. 오 레인은 비어 있습니다. 자, 제일 먼저 가평군이 바톤을 이어받았습니다. 자, 세 번째 주자.
오, 가평 아니야? 오, 쟤 넘었어. 아이고, 또 넘었어.
자, 양주시도 아주 잘 뛰고 있습니다. 양주시가 먼저 바톤을 받았고요. 두 번째 가평군입니다. 현재 선두는 양주시, 금메달은 양주시, 그리고 은메달은 가평군, 동메달은 하남시가 차지했습니다. 그리고 의